안녕하세요. 숫자 명상 해보신 적 있나요? 숫자 명상 훈련을 통해 우리는 로또나 연금 복권 일 등 예상번호를 찾는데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훈련은 우리의 무의식과 깊은 연관이 있으며 이를 통해 자각몽이나 반수면 상태에서 일정한 숫자들이 무의식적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숫자 명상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무의식에 대한 이해와 인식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무의식은 우리 정신의 일부분으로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다양한 정보와 기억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행동과 감정에 영향을 미치며 때로는 우리의 직관이나 영감의 원천이 되기도 합니다. 숫자 명상은 이런 무의식과의 소통을 시도하는 한 방법입니다. 명상을 통해 우리는 정신을 집중하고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특히 숫자 명상은 특정 숫자나 숫자 패턴에 집중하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의 무의식이 어떤 형태로든 반응할 수 있으며 이는 숫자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떠오른 숫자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무의식적인 정보의 표출일 수 있습니다. 무의식에 대한 이해는 이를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무의식은 종종 우리의 경험, 감정, 그리고 기억의 집합체로서 작용하며 이는 우리의 일상적인 인식 범위를 넘어섭니다. 예를 들어 특정한 숫자가 나타나는 꿈을 꾸거나 일상에서 숫자에 자주 노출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무의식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숫자 명상 훈련은 이런 무의식적인 메시지를 더욱 명확하게 이해하고 해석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숫자 명상을 통해 떠오른 숫자가 복권 당첨 번호로 이어질 가능성은 과학적 증거나 논리적인 설명으로 뒷받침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는 무의식의 힘과 가능을 탐구하는 흥미로운 시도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이 명상을 통해 직관력과 창의력을 향상시키고 이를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숫자 명상 역시 그러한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복권 당첨 번호를 찾기 위한 도구로서가 아니라 무의식과의 소통을 통해 더 깊은 자아인식을 추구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무의식에 대한 깊은 이해와 인식을 통해 숫자 명상 훈련은 단순한 숫자 찾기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우리의 내면 세계를 탐구하고 그 속에서 발견되는 무한한 가능성을 인식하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직관력과 통찰력을 얻을 수 있으며 이는 일상생활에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숫자 명상 훈련은 무의식과의 소통을 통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하나의 방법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숫자 명상 훈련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연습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명상은 즉각적인 결과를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한 연습을 통해 점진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과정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무의식과의 소통 능력을 향상시키고 그 속에서 얻은 직관과 영감을 현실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또한 숫자 명상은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 집단적인 무의식과의 연결을 통해 더 넓은 의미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숫자 명상 훈련은 복권 당첨 예상 번호를 찾는 데 활용될 수 있는 흥미로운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한 숫자 찾기를 넘어 무의식과의 소통을 통해 더 깊은 자아 인식과 직관력을 향상시키는 과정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무의식에 대한 이해와 인식이 선행될 때 숫자 명상은 우리의 내면 세계를 탐구하고 그 속에서 발견되는 무한한 가능성을 현실로 구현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연습과 인내를 통해 숫자 명상 훈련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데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